일만 끝내주게 잘하는 스타 씨이오.
일도 케어도 끝내주게 잘하는 완벽한 비서.
티키타카 완벽 케미 사인사색 로맨스.
나만을 위한 밀착 케어 로맨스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
見てね。 lemino をご覧の皆さんこんにちは. 나의 완벽한 비서에서 씨이오 강지훈 역을 맡은 한지민,
완벽함으로 무장한 비서 유은호 역을 맡은 이준혁입니다.
밀착 케어 로맨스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는
오직 레미노에서만 독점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지훈과 은호의 두근두근 설렘 폭발 로맨스 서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ぜひお楽しみに. 안녕.
안녕.
レミノをご覧の皆さんこんにちは。私は강지훈役の한지민,
유은호 役の 이준혁,
우정훈 役の 김도훈.
정수연 役の 김윤혜 です。
ドラマ私の完璧な秘書をぜひご覧ください。
見てね。
안녕.
私の完璧な秘書をご覧の皆さんこんにちは。
한지민,
이준혁,
김도훈,
김윤혜입니다.
네, 나의 완벽한 비서가 이제 오 일 후면 시작된다고요.
밀착 케어 로맨스 나의 완벽한 비서.
공감 백 배 힐링 스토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ぜひお楽しみに. 안녕.
私の完璧な秘書をご覧の皆さんこんにちは。
한지민,
이준혁,
김도훈,
김윤혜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드디어 나의 완벽한 비서 방영까지 삼 일 남았다고 합니다.
아직도 삼 일이나 남았다고요? 기다리기 너무 힘드네요.
나만을 위한 완벽한 비서의 다정한 케어 로맨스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また会いましょう. 안녕.
私の完璧な秘書をご覧の皆さんこんにちは。 한지민
이준혁,
김도훈,
김윤혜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내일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가 시작됩니다.
밀착케어 로맨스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 시작부터 함께해 주실 거죠?
로맨스 맛집, 비주얼 맛집, 저희 네 명의 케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우리 내일 만나요.
이때네!
안녕!